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비알레티 모카포트입니다. 비알레티에서 모카포트가 워낙 다양하게 나오는데 다른 제품들은 많이 이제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많이 접할 수 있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한정판 제품이라서 제가 오늘 한번 특별히 또 소개를 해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리미티드 에디션이라 해가지고 리미티드 에디션이라서 1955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카포트를 1955개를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제가 구매한 게 6인용이고 또 3인용도 있고 1인용도 있거든요. 근데 1인용, 3인용, 6인용 이렇게 해서 전부 1955개씩 이렇게 만들어낸 겁니다. 제품이 작년에 생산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작년에도 몇 개 사서 이제 모았다가 지인들을 선물하고 했는데, 이번에 지금 이제 몇 개 안 남아서 이거는 이제 제가 꼭 가지고 있으려고 지금 제가 1인용하고 3인용을 이제 어렵게 이제 구매를 한 겁니다. 요즘 비알레티가 이제 라인이 공장이 루마니아에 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생산을 루마니아에서 하고, 일부 이제 클래식한 이런 기본형 모카포트만 지금 현재 이태리에서 생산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 제품들이 이제 거의 대부분의 제품들이 루마니아에서 지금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태리에서 생산된 제품이고 기본 클래식한 모델인데 클래식한 기본형 모델 시중에 파는 것보다 가격이 이제 상당히 비싼 편에 속하는, 그러니까 몇 배로 비싼 제품입니다. 그럼 이제 제품을 한번 안에를 보면서 조금 더 설명을 덧붙여 보겠습니다. 자, 이제 제품을 개봉한 모습입니다. 실제 이제 제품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굉장히 보시면 기존의 제품하고 조금 많이 틀리다는 게 영상으로는 확인이 자세히 될지는 모르겠지만 좀 많이 반짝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쇠를 간 것처럼, 알루미늄을 간 것처럼 이렇게 돼 있고, 알루미늄의 순도도 굉장히 높아 보이거든요. 요즘에 나오는 비알레티 제품들은 알루미늄 순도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실제 이제 사용해 보시면 물때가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순도 높은 알루미늄, 그러니까 굉장히 또 반짝인 사틴이라고 하거든요. 사티나토라 해서 이제 쇠를 갈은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진 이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 보시면 손잡이도 옛날에 사용했던 고급 플라스틱, 그리고 요 제품도 보면 굉장히 빛이 나는, 광이 나는 제품입니다. 조금 제가 설명을 더 덧붙여 이제 설명을 해보자면, 이 제품이 왜 1955로 해서 이렇게 한정판으로 1955개만 이렇게 생산을 했냐면, 1955년에 그러니까 누오보 파로라는 그 회사가 있습니다. 그 회사에서 이제 비알레티 이 제품을 처음으로 이 모카포트에 이 뭐라 해야 됩니까? 이 난장이 신사 이 마크를 달아가지고 이제 생산을 했던 때거든요. 그때가 이제 1955년이거든요. 그러니까 비알레티 난장이가 이렇게 모카포트에 붙어서 생산된 첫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1955개의 비알레티의 그 모카포트를 1인용, 3인용, 6인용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이게 이제 의미가 깊은, 그리고 이 소재도 옛날에 사용했던 그 고급 소재, 지금의 모카포트하고 좀 다른 고급 소재로 이렇게 만들어졌고, 뭐 이런 뿔이라든지 이런 부분, 손잡이라든지 이게 다 고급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모카포트 추출하는 거나 이런 거는 기존의 거랑 똑같은데, 이제 일단 재료 자체가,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됩니까? 그 소재 자체가 굉장히 고급 알루미늄에 고급 이 플라스틱에 고급으로 만들어졌고, 그리고 제품 자체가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광이 나는 그런 제품입니다. 소장용으로 이렇게 1955개를 만든 제품이고, 이제 더 이상은 이제 구할 수가 없고, 제가 피렌체 비알레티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제 피렌체 비알레티에도 더 이상 이 제품이 이제 현재는 없는 걸로, 그러니까 앞으로 뭐 한정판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제 보기 힘든 그런 이제 한정판 제품입니다. 자, 오늘은 비알레티 1955개 그 리미티드 한정판 제품을 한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